여러분 안녕하세요. 좋은주식티비입니다. 어, 최근 계속 하락세를 보이고 있는 우리 증시가 오늘은 어, 최근에 그 폭을 더 뛰어넘는 아주 큰 폭의 하락을 또 보여줬습니다. 어, 삼 점 오 퍼센트, 삼 점 칠삼 퍼센트 이렇게 코스피와 코스닥이 빠졌는데요. 거의 코스피는 거의 뭐 백 포인트 가까이 한꺼번에 빠졌습니다. 지금 이천육백 포인트 지지를 받기도 쉽지 않아 보이는 그런 상황이고요. 코스닥도 어, 지금 팔백사십구 포인트까지 빠졌는데 어느새 팔백 포인트가 어, 위태위태한 그런 수준까지 내려왔습니다. 지금 계속, 어, 이제 주식 비중을 줄이지 않고 계속 갖고 계셨던 분들은 엄청난 타격이 아마 있을 것 같고요. 지금, 어, 종목별로는 지금 반대 매매가 상당히 많을 것으로 지금 예상이 됩니다. 어, 지수가 이렇게 크게 빠지고 주가가 큰 폭의 하락을 할 때 늘, 어, 반대 매매가 이제 뒤따르게 되는데 지금, 어, 뭐 계속 반대 매매가 늘고 있다고, 어, 예, 어, 기사가 나오고 있는데 좀 전에 나왔던, 나온 기사를 그냥 잠깐 보니까 반대 매매 미수금 대비해서 십이 퍼센트라고 하는데요. 이게 작년 오월 이십오일 날 이후에 처음으로 십이 퍼센트 가까이까지 올라간 거라고 합니다. 어, 작년 오월, 이천이십일 년 오월 이후에 최고. 그러면 뭐, 그러, 그러니까 깡통 계좌가 되는 거죠. 어, 돈을 분명히 빌려서 채워놨었는데 다 빠지고 이제 나머지를 내 의지와 관계없이 강제 이제 매매 당하는 뭐 그런 상황이니까, 어, 상당히 이제 우려되는 그런 지점이고요. 지금 워낙에, 어, 하락폭이 커서 이거를 어떻게 대응을 하거나 그럴 수 있는 지금 상황이 아닙니다. 오늘, 그러니까 저는, 어, 오늘 정도 장에서는 좀 상황을 보고, 어, 오후에 분위기가 괜찮아지면은 매매를 좀 할까 했는데요. 어제 막판에, 어, 뭐 보초병 수준이긴 했습니다만 약간의 매수를 해놨던 종목마저도 오늘, 어, 마이너스 삼 퍼센트 이상 삼 점 한 몇 퍼센트 정도 빠진 상태에서 손절을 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그리고도 더 빠졌거든요. 어, 아, 지금은, 어, 뭐 저도 이제 이 정도면 마, 마무리가 되지 않을까, 하락이. 그런 생각으로 조금씩 자꾸 들어가다가 오늘 아예 한 주도 사지 않은 게 오늘 처음인 것 같습니다. 최근에 계속 뭐 몇 주씩이라도 다만, 어, 조금씩이라도 좀 사고 매수를 하고 그랬는데, 어, 이 지금 이런 분위기에서는 그 비중을 늘리기는커녕 아예 뭐 보초병 세우는 것도 두려워지는 그런 그 시점이 아닌가 싶고요.
아, 문제는 뭐 이렇게 비중을 줄여놓은 사람들이 아니라 이제 그대로 유지하는 그런 분들일 텐데, 그렇다고 지금 이제 와서 이거를 또, 어, 비중을 줄여야 하나, 이제 여기서 빠지면 얼마나 더 빠질까, 그런 걸 생각하면 그냥 들고 있을 수밖에 없는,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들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어, 뭐 일부러 그렇, 그렇게 했든 또는 그렇지 않았든 그 뭐 흔히 말하는 그 비자발적 장기 투자의 길로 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 되는 것 같고, 대신에 어 지금 그 주식 비중을 다만 뭐 며칠 전이라도 이번 주 초라도 뭐 줄여서 지금 현금을 조금이라도 갖고 계신 분들은 어 바닥을 이제 좀 다지고 분위기가 좀 괜찮아질 때, 어, 물타기도 좀 할 수 있는 그런 다, 상황인 것 같은데요. 그런데 상황이 녹록지가 않습니다. 지금 올해 아무래도 이 시점 자체가, 이 주가의 흐름 자체가, 어, 어디서 바닥을 잡고 이제 반등하겠거니 하는 그런, 어, 타이밍을 잡기가 쉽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일단 오늘은 뭐 종목을 분석한다기보다는 시장의 분위기와 이제, 어, 우리 한국 증시, 미국 증시 분위기를 좀 살펴보는 그런 시간으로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코스피는 예순한 종목이 올랐고 팔백오십육 종목이 빠졌습니다. 삼 점 오 퍼센트가 빠졌고요. 구십사 점 칠오 퍼센트, 칠오 포인트가 내려서 이천육백십사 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코스닥은 백오십삼 종목이 올랐고 천이백팔십 종목이 빠져서 삼 점 칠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어, 코스닥 백오십이 사 점 일팔 빠졌고 코스피 백은 삼 점 삼오. 그러니까 코스피는 대형주의 흐름이 조금 더 나았다고 볼 수 있고요. 코스닥은, 어, 대형주가 좀 더 빠졌다고 봐야 되겠죠. 대, 대형주 중, 중대형주들이. 코스피는 외국인이 일조 칠천억 원어치나 팔았고 기관이 일조 팔천억 원어치를 담았습니다. 오늘, 오늘 LG에너지솔루션 뭐 연기금이 엄청나게 담고 하는 그런 물량이 들어가 여기에 포함이 된 것 같고요. 어, 원달러 환율이 오 원 넘게 올랐습니다. 영 점 사 퍼센트, 천이백이 원 팔십 전까지 가는 바람에 이제 외국인들 자금도, 어, 붙들어 놓기가 쉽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된 것 같고요. 코스닥도 외국인만 매도를 했습니다. 코스닥은 개인이 매수를 주도했고요. 그렇게 흐름이 좋지는 않았습니다. 코스피는 미국의 FOMC 정례회의에서 금리인상 가속화, 밑에 보시면은 올해 일곱 차례 남은 FOMC 회의에서 매번 금리인상 가능성도 배제하지 않았다. 일곱 번을 금리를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렇게 올린다고 했을 때 굉장히 그 상승폭이, 금리 인상 폭이 엄청 커질 거고요. 그런데 우리나라는 이것보다 보다 뭐 아무리 적어도 한 번 이상 더 올려야 되기 때문에, 또는 더 강하게 이제 올려야 되기 때문에 우리 시장이, 어, 이런 분위기에서 올라가기가 쉽지 않을 겁니다. 자, 그리고 양적 긴축 가능성 시사에 따른 단기 금리 상승세 지속으로 해외 주요 증시들이 동반 급락세를 보였고, 대형 아이피오에 따른 수급 불균형 이슈로 삼 퍼센트대 하락 마감했다. LG에너지솔루션 얘기인 거죠. 코스닥은 어제 국내외 기업 실적 호조 등에 따라 상승 출발했지만 FOMC 결과 등의 영향으로 외국인 매도세가 확대됐다. 어, 코스피는 의약품이 가장 많이 빠졌고 코스닥은 디지털 콘텐츠가 가장 많이 빠졌습니다. 어, 코스닥은 미국 FOMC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에 의한 시장 충격으로 하락 마감했다는 제목으로 시장의 예상을 상회한 미국 FOMC 파월 의장의 매파적 발언에 의해 투자 심리가 어, 위축됐다. 그리고 외국인 매도세가 많이 나오면서 대부분, 뭐 전부 다 빠졌습니다. 그리고 디지털 콘텐츠가 많이 빠졌다는 분석이 나왔고요. 시총 상위주를 보면 기아만 일 점 팔 퍼센트 올랐고 나머지 다 빠졌는데 LG에너지솔루션 오늘 상장한, 어, 상황에서 십오 점 사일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그리고 시총 이 위로 곧, 곧바로 백십팔조 원. 뭐 따상 이런 거는 시장 분위기도 그렇고 지금 할 수가 없었지만 어, 장 초반에는 이차 전지주들 흐름도 괜찮았고, 어, 전체적으로 좀 흐름이 나쁘지 않았던 걸로 오늘 아침에 괜찮, 기억이 나고, 에코프로비엠도 삼십일만 원대 초반에서 바닥 딱 잡고 바로 튀어 올라가서 상당히 큰 폭의 상승이 나오나 했는데 뭐 다시 좀 내려갔더라고요. 그리고 셀트리온도 오 퍼센트대 오 점 사오 퍼센트 하락을 했고요. 오늘 뭐 분위기 너무 안 좋았습니다. 엘지화학이 팔 퍼센트대, 삼성 에스디아이 육 퍼센트대, 카카오도 한 오 퍼센트 정도. 지금 이 상황에서도 이렇게 많이 빠졌고요. 삼성전자가 이 점 칠삼 퍼센트 빠졌으니까 다시 칠만 천 원대까지 빠졌으니까, 어, 시장 분위기가 얼마나 안 좋은지 알 수 있고요. 코스닥은, 어, 엘엔에프가 이제 이차전지 또 동반 하락을 했어요. 천보도 육 점 이오, 에, 에코프로비엠이 오히려 어제 빠진 것에 비해서 이제 좀 덜 빠졌죠. 영 점 칠삼. 어, 오늘은 다른 이제 이차전지주들 빠졌는데 뭐 얘네만 빠진 게 아니고요. 지금 보시면은 카카오게임즈도 육 점 팔, 위메이드 오 점 일, 셀트리온 헬스케어 오 점 삼, 천보 육 점 이오, 씨지엔 육 점 이사, 스튜디오 드래곤 육 점 영사. 오히려 지금 거래 정지되어 있는 오스템 임플란트가 시총 십사 위로 올라오는 기현상을, 어, 보여주고 있어요. 안 빠지고 있으니까 다른, 다른 종목 다 빠지고 있는데 혼자만 안 빠지고 있으니까 오히려 시총 십사 위까지 올라와 버렸어요. 거래 정지된 게 어, 이, 어쩌면은, 어, 그렇게 나쁘지 않은 그런 상황이 되는 거죠.
어, 업종을 보니까 운수장비, 코스피에서는 일 점 오사 퍼센트 빠진 운수장비 업종이 제일 좋았는데 이렇습니다. 동원금속, 디아이씨, 기아 때문에 그렇죠. 기아가 일 점 팔 퍼센트 덩치 큰데 올랐으니까. 그리고 가장 안 좋았던 종목 의약품이 오 점 일칠 퍼센트 빠졌는데요. 보시면은 진원생명과학이 칠 퍼센트대, 제일약품이 육 퍼센트대, 삼성제약과 삼바 이렇게 큰 애들이, 삼바 같은 애들이 많이 빠졌기 때문이고, 셀트리온도 오 점 사오, 저 밑에 보시면 에스케이바이오사이언스 사 점 칠삼, 이렇게 덩치 큰 애들이 너무 빠졌기 때문에 오늘 흐름이 이렇게 안 좋았던 겁니다. 코스닥은 기타 제조업이 일 점 이칠 퍼센트 빠진 게 제일 좋은 흐름이었고요. 보시면은 에이스 침대, 알에프 머티리얼즈, 제이에스티나 세 종목이 빨간불을 켰습니다. 가장 안 좋았던 디지털 콘텐츠 보면 네오위즈가 십 점 이 퍼센트, 베스파 구 점 육이 퍼센트, 웹젠, 알서포트, 위메이드맥스, 한빛소프트, 카카오게임즈, 지니뮤직, 네오위즈홀딩스 뭐 전부 다 이렇게 버키스튜디오, 액션스퀘어, 엔에이치엔벅스 이런 뭐 너무 많이 빠져가지고 음, 업종 전체적으로 이제 무너졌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공매도는 이천팔백십칠억 원이 늘었고요. 코스피에서 엘지화학, 카카오의 거래대금이 크게 늘었습니다. 거래 비중, 거래 대금 상위 종목은 코스피의 엘지화학, 카카오, 삼성 에스디아이, 크래프톤, 엘지디스플레이의 순으로 많았고요. 코스닥은 엘엔에프, 펄어비스, 씨젠, 에코프로비엠, 에코프로의 순이었습니다. 거래 비중은 카카오페이, 호텔신라, 삼성화재, 삼성중공업, 현대건설의 순이었고요. 코스닥은 나이스평가정보, 펄어비스, 솔브레인, 동국제약, 고영의 순으로 거래 비중이 높았습니다. 어, 오늘, 어, 뉴스 그 기사들을 좀 보면 먼저 이제 LG에너지솔루션 얘기 안 할 수가 없죠. LG에너지솔루션이 시총 이 위에 오르고도 못 웃었다. 외국인 매물 폭탄에 공모가 두 배도 못 미쳐, 이런 제목이 나왔는데요. 어, 외국인들 매물 나, 나올 거라고 계속 기사 나왔었잖아요. 어, 이건 뭐 알고서 당하는 거죠. 음. 근데 오늘 그 개인 투자자들도 이제 매물을 던졌고 외국인 매물 던진 걸 오늘 기관이 받았는데, 기관 중에서도 특히 연기금이 뭐 거의 이조 원대 매수하면서, 어, 받쳐주려고 했으나 역부족이었습니다. 지금, 어, 미국발 악재의 따상꿈 물거품 사십삼만 원까지 떨어질 수도 있다 하는 전망까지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연기금이 오늘 이조 천팔십사억 원어치를 쓸어 담았지만 주가 하락을 방어할 수가 없었고, 어, 뭐 알자, 알고 있었잖아요. 저도 여기 방송에서 뭐 말씀드렸던 기억이 나는데, 어, 외국인들이 배정받았던 주식들의 이제 보호예수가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어, 상장 직후에 매물이 나올 거라는 그런 전망이 있었는데, 어, 근데 이제 여기에서 또, 어, 아직도 추가 매도가 더 이뤄질 가능성이 높다 하고, 어, 증권업계에서 지금 전망을 하고 있는데요. 어, 일반 투자자들에게 천육십이만 주가 배정이 됐는데 오늘 이백삼십육만 주가 나왔을 뿐 여전히 팔백, 어, 팔백이십육만 주 정도가 남아있는 그런 상황인 겁니다. 어, 또 기관 투자자들의 의무 보유 미확약 물량도 구백칠십사만 주, 뭐 아직도 멀었다는 거죠. 그래서 FOMC에서 이제 예상보다 매파적인 발언이 나오면서 시장을 냉정하게 바라보고 있다 하는 그런 분석이 나왔고요. 자, 또 오늘 그 FOMC 회의 결과 이게 이제 시장이 예상했던 수준을 벗어나지는 않았다, 오늘. 그런데 이게, 어, 약간 조삼모사 같은 느낌이 드는 게 오늘 기습적으로 금리를 올렸다면 삼월에 안 올릴 수도 있거나 또는 삼월에 어, 한 번, 뭐 더 올리더라도 그 다음번에 대한 부담을 줄일 수도 있었을 텐데 오늘 안 올리고 앞으로 남은 일곱 번을 다 올릴 수도 있다, 이렇게 지금 분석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삼월 달에 어, 어떻게 한 단계 올릴까, 두 단계 올릴까, 이런 것들이 지금 굉장히 무겁게 부담으로 작용하는 거죠. 그래서, 어, 현, 이제 시장에서 오늘 안 좋았던, 분위기가 안 좋았던 이유는 불확실성이 지나간 것은 분명히 긍정적입니다. 여기 지금 보시면은 에스케이증권 연구원이 그 빠른 통화정책 정상화가 진행된다는 게 부인할 수 없는 사실이 됐다. 하지만 이거 자체가 위험자산 시장의 약세장을 의미하는 것도 아니고 또 예측 가능한지 이걸 따져야 되는데 불확실성이 줄어든 게, 어, 긍정적인 어떤 상황이 됐다. 이렇게 분석을 하는, 어, 시각도 있거든요. 그래서 지금 F, 그 FOMC가 지나간 것은 일단은 긍정적이다. 그러나 다닥다닥 붙어 있습니다. 지금 삼월 십칠일 날 또 있고요. 우리 시각으로, 우리 날짜로. 그 다음에 이월 달에 우리 한국은행 금융통화위원회가 있는데요. 먼저 한국은행을 보면 지난 일, 이제 일월 그때 십사일 날 있었던 금융통화위원회에서 이 금융통화위원회의 통화정책 의결, 아, 문서예요. 이거를, 어, 그대로 제가 지금 복사 캡처해서 가져온 건데요. 금융통화위원회는 앞으로 성장세 회복이 이어지고 중기적 시계에서 물가상승률이 목표 수준에서 안정될 수 있도록 하는 한편 금융안정에 유의하여 통화정책을 운용해 나갈 것이다. 코로나십구 관련 불확실성이 상존하고 있으나 국내 경제가 양호한 성장세를 지속하고 물가가 상당 기간 목표 수준을 상회할 것으로 예상되므로 앞으로 통화정책의 완화 정도를 적절히 조정해 나갈 것이다. 이 과정에서 완화 정도의 추가 조정 시기는 코로나십구의 전개 상황 및 성장 물가 흐름의 변화, 금융 불균형, 누적 위험, 기준금리 인상의 파급 효과, 주요국 통화정책 변화 등을 면밀히 점검하면서 판단해 나갈 것이다. 이렇게 이제 결론을 내렸는데요. 어, 미국, 뭐, 미국, 주로 미국이겠죠. 그래서 통화정책이 FOMC에서 어떤 식으로 나올 것인가 이런 거를 보고 또는 예상해서, 그리고 우리가 기준금리를 올렸을 때 어떤 파급 효과를 미칠 것인가 이런 것들을 분석해서 앞으로, 어, 통화정책을 만들어 나가겠다고 한 거예요. 그리고 그 다음 이제 이걸 보시면 이제 올해 일정인데, 어, 금융통화위원회 이제 남은 일정입니다. 일월 십사일 날 했고요. 이월 이십사일 날 있고, 그 다음에 사월 십사일, 오월 이십육일, 칠월 십사일, 팔월 이십오일, 시월 십사일, 십일월 이십사일 이렇게 일곱 번 남아 있습니다. 우리 미국도 일곱 번, 우리도 일곱 번 남아 있는데, 어, 우리 미국이 일곱 번 올리면 우리는 일곱 번을 올려 다 올려도 안 돼요. 그래서 어, 뭐 한 단계가 아니라 두 단계 영 점 오 퍼센트 포인트를 올릴 수 있는 그런 우려. 아마 올해 일 년 내내 이 금통위 날짜를 잘 보셔야 되는데, 이 날짜가 다가올 때마다 계속 주가가 눌릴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고 봅니다. 자, 그러면 이제 우리 날짜는 이렇게 됐는데 미국 FOMC 날짜는 어떨까? 미국의 FOMC 사이트 들어가 보면 이제 나오는데요. 올해 FOMC meetings하고 FOMC 회의 날짜가 나옵니다. 일월에 이십오, 이십육에 지나갔고, 이제 우리 날짜로 이십칠일에 이렇게 나왔죠. 삼월에 십오, 십육, 삼월 십칠일 날 이제 우리 시장에 나오게 될 거고, 오월 달에 있고, 유월, 칠월, 구월, 십일월, 십이월에 이렇게 주르륵 일곱 번이 붙어 있습니다. 이 날짜, 그 다음에 한국은행의 금융통화위원회 날짜. 지금 혹시 이 날짜들을, 음, 제가 이제 지난번에도 말씀을 드렸지만, 이 각자 거래하시는 증권사 가셔서 탁상 달력 하나씩 받아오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러면 거기에 이 FOMC 회의와 금융통화위원회 회의 날짜들이 일 년 내내 계속 적혀 있어요. 어, 달력에. 그래서 저는 뭐 앞에 제 책상 바로 앞에 지금 이 말씀드리고 있는 앞에 바로 딱 있는데, 이 날짜를 갖고 계신 달력이나 전화기나 여기다가, 어, 체크해 놓으시고요. 한 일주일쯤 전에 알람이 울리도록, 어, 맞춰 놓으세요. 그래서 거기에 따라서 이, 이때 되면은 당연히 주가가, 어, 눌릴 가능성이 높다. 이거를 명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하나, 그 러시아의 이제 러시아 우크라이나 이제 그 저기 전쟁 위험이 이제 나오 있잖아요. 그래서 그 러시아와 우크라이나의 어, 전쟁 위험 여기에 대해서 최 이제 좀, 좀 아까 오늘 저녁에 씨엔엔에서 이제 온 그, 어, 속보, 뉴스 속보 mailing으로 이제 메일로 온 속보를 제가 보고 어 이거 이제 그 유럽 증시가 어, 어제도 그렇고 오늘도 그렇고 그저께도 그렇고 오르는 이유가 있구나 하고 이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어, 그대로 그냥 그 해석한 걸 그냥 읽어드리면 러시아가 우크라이나를 어, 쳐들어갈 것이라는 그 우려가 계속 높아지고 있는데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협상단이 휴전 협상을 계속하기로 합의했다는 내용이 나온 겁니다. 그래서 어, 이 세계는 침공이 임가, 임박해 있는 것을 우려해서 긴장하고 있는데 우크라이나 외무장관이 러시아가 어, 전면적인 침공에 충분한 병력을 편성하지 않았다며 어, 그런 우려를 이제 완화시킨 겁니다. 아직 이제 전쟁을 하려고 하는 그, 그 전, 그 부대, 부대 배치를 완전, 완전히 하지 않은 상태다. 그러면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와 독일, 프랑스의 사자 회담이 그 평화를 이제 중개하는데 도움이 되고 있다. 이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모스크바의 이제 대표가 무조건 휴전이 지켜져야 된다. 그리고 우크라이나 동부의 다른 많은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고 있다. 그러면서 어, 우크라이나의 협상 대표는 모든 지금 당사국들이 영구적인 휴전을 지지하고 있다면서 전쟁을 막기 위해서는 이십사 시간 협상할 준비가 돼 있다. 이렇게 말을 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 언제든지 곧바로 전쟁이 날 것처럼 했지만 긴장감이 높아졌지만 어, 그렇지 않고 이제 회담을, 회의를 하면서 휴전 협상, 휴전, 휴전이라고 해야 되나요? 전쟁이 아직 시작된 게 아니니까. 그리고, 어, 전쟁을 막기 위해서 이제 각국이 독일, 프랑스, 우크라이나, 러시아가 이제 노력을 하고 있다 하고 아마도 미국이 이제 막후에서 조금, 어, 조율을 또 하겠죠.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어, 이, 그 속보들이 속속 전해지면서 좀 유럽 증시가 괜찮아요. 유럽 증시 한번 보면요. 지금, 어, 한 아홉 시, 여덟 시 오십일 분에 제가 이거를 이제 캡처를 했는데 지금 보시면은 러시아 지수가 알티에스가 삼 점 구구 거의 사 퍼센트 올랐고요. 러시아 모엑스 이 점 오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리고 영국도 영 점 오사, 스페인 영 점 오육, 어, 이탈리아 영 점 삼사, 포르투갈 영 점 사이, 벨기에 영 점 일구, 헝가리 일 점 육일, 터키 영 점 칠오 이런 식으로 올랐고요. 물론 빠진 종목도 있습니다. 독일 닥스가 마이너스 영 점 오 퍼센트, 프랑스도 마이너스 이 점 영 점 이오 퍼센트 이런 식으로 좀 빠진 것도 있고, 어, 그 각국의 이제 상황에 따라 조금씩 다르긴 한데요.
어쨌든 어제도 일제히 올랐고 오늘도 괜찮은 흐름으로 가고 있고 해서 유럽 증시가 지금 일단은 FOMC는 지나갔고, 어, 러시아 우크라이나 사태도 어느 정도 이제 평화 모드로 좀 가는 게 아니냐 하고 지금, 어, 생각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제 지금 이제 다시 들어가서 보니까 알티에스가 삼 점 칠사, 어, 약간씩 아까보다는 약간씩 그 상승폭은 좀 줄어든 그런 모습이, 어, 나오고 있는데 뭐 비슷한 것 같아요. 약간 줄었는데. 예, 어쨌든 이제 그 미국 시장도 망했고 지금 그러니까 그 많이 떨어졌고 아시아 증시 오늘 또 폭망을 했는데 그래도 유럽 증시는 버텨주고 있다. 그러니까 카-, FOMC와, 어, 우크라이나 사태가 두 축이었다면, 어, FOMC가 지나갔고, 어, 유럽 중, 유럽에 이제 우크라이나 사태가 남았는데 이게 평화 모드로 가고 있다. 그러면 이제 두 가지 우려가 다 해결되는 거니까 그렇다면 증시에는 상당히 도움이 될 만한 그런 호재성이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들고요. 자, 다우지수, 다우지수와 이제 우리 지수, 미국 지수와 우리 지수를 보면 다우존스 지금, 어, 지난 일 년치 일봉 차트인데요. 어, 제가 요 긴 매물대 하단 이, 이 구간을 지금 삼만 사천, 어, 백 얼마죠? 이게 지금 백육십팔, 오늘 이 포인트가 오늘 저점이 그렇고 이 매물대 하단 자리가 삼만 사천구십 정도 되니까 영 점 이삼 퍼센트가 추가로 빠지게 되면 매물대 하단에 닿거든요. 그래서 저는 삼만 사천 포인트 정도에서 미국도 이제 이 FOMC 지나갔고 또 유럽에 이제 안정이 되는 그런 상황을 좀 받아들이지 않겠느냐. 오늘도 흐름은 나쁘지 않았거든요. 제가 새벽에 네 시쯤에 일어나서 이 그 미국 증시 흐름을 지켜봤는데 그때만 하더라도 나스닥도 삼 점 칠 퍼센트 정도 올라 있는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아침 여섯 시 무렵에 어, 마이너스였으니까 엄청나게 빠진 거예요. 삼 퍼센트, 사 퍼센트 가까이, 삼 점 팔 퍼센트가 한 두 시간 정도 만에 후다닥 빠져버렸습니다. 지금 나스닥도 차트를 보면 이렇거든요. 근데 나스닥도 지금 매물대가 굉장히 길게 형성돼 있고 지금 오늘 이제 종가, 오늘 종가에서 일 점 칠칠 퍼센트가 더 빠지면 매물대 하단이거든요. 그래서 어, 매물대의 하단 만 삼천삼백 포인트 정도에서 저점을 잡, 이미 잡은 것 같아요. 지금 만 삼천오백사십이 포인트니까 이미 저점을, 어, 그저께죠. 그저께 저점을 잡은 것 같고요. 여기에서는 이제 오, 이제 오름세로 가느냐, 조금 더 빠지느냐, 요 차이가 좀 있을 것 같은데, 어, 빠져도 만 삼천삼백 포인트 부근이 아닐까, 저점이. 그렇게 생각이 좀 들고요. 어, 코스피 지수를 보면, 코스피 지수는 이제 가-, 오른쪽에 그 파란색 라인이 쭉 가는 게 사백팔십일 선, 그러니까 지난 이 년치, 어, 이동 평균선인데 이걸 강하게 하향 이탈했습니다. 오늘 어제 지지가 좀 나왔었는데, 그래서 이 사백팔십일 선 이런 이동평균선 지지를 뭐 확인하고 자시고 할 필요가 없었던, 그냥 시장에서는 내팽개친 거예요. 그냥 패대기를 친 거죠. 그래서, 어, 역시나 이 이제 이 구간을 다 포함하고 있는 이제 이 년치 일봉 차트를 보면 그 매물대 하단 자리가 이천오백육십 포인트 정도가 나옵니다. 그래서, 어, 이천오백육십 포인트 더 추가로 더 빠지게 되면은 내일 이천오백육십 포인트 정도에서 지지라인이 형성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미 이천칠백오십이라고 제가 말씀드렸지만 매물대 그려보면은 이천칠백사십삼 포인트 정도 되는데 이, 이 정도에서 지지를 받지 못했기 때문에 완전히 오늘 그, 급락을 했죠. 이 사백팔십일 선 주요 이동평균선을 그냥 강하게 하향 이탈을 하-, 해버리는 바람에 이제, 어, 아래쪽에 지지 라인이 없어요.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위험하고 위태위태한 그런 구간입니다. 이 정도에서는 바닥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이렇게 강하게 더 추가로 급락을 할 그런 상황인가, 어, 충분하지 않나 하고 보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고요. 일단은 매물대 하단 이천오백육십 포인트 부근에서, 어, 좀 저점을 잡아야 된다고 생각하고, 그렇게 일단은 그런 정도에서 호흡 좀 숨고르기를 좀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코스닥도 비슷한데요. 코스닥도 지금 사백팔십일 선을 어제 살짝 이탈하더니 오늘 강하게 하향 이탈, 그냥 하락을 했는데, 어, 팔백칠십 포인트쯤 되는 구간을 그냥 지지받지 못하고 하락했기 때문에 이 아래쪽에 있는 매물대가 팔백육 포인트, 그러니까 추가로 그냥 빠지게 되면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오, 오늘처럼 뭐 이런 식으로 삼십 포인트 넘게 빠지게 되면 이런 팔백 포인트대 초반까지 가는 거죠. 그래서 일단은 매물대를 봤을 때 팔백 포인트 정도, 팔백오에서 팔백십 포인트 정도, 팔백 포인트 부근에서 다시 또 저점을 잡아야 됩니다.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도, 어, 과매도 구간에 양, 그 코스피와 코스닥이 다 들어가 있는데 엄청나게 빠진 거죠. 이 정도면 이, 그러니까 이거를 예측을 하고, 어, 내일 오르겠, 저도 지금 며칠 계속 그랬는데 결국은 계속 손절하고 손절하고 그 반복하고 있었는데 오늘은 아무것도 안 샀거든요. 어, 뭐 추가로 빠질지 오를지 모르겠지만 오르면 오르는 거 보고 그냥 사는 게 나은 것 같아요. 지금 너무, 어, 예상을 하, 할 수도 없고 예상해도 다 틀리기만 하니까, 그래서 오르는 거 확인하고 사자 이런 생각이 들어서 오늘은 아예 오전에 매도한 거 말고는 매매 자체를 아예 안 했고요. 내일도 추가, 추가로 더 빠지게 되면 그냥 매매 안 할 겁니다. 근데 그 다음 주 이제 명절 지나고 나서 명절 이후의 흐름이 좀 개선될 것에 대한 기대 심리가 작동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내일은 혹시 또 이제 흐름이 괜찮다면, 어, 오후에 흐름이 괜찮다면 또 약간의 그 보초병 세우는 정도에서 내일 장 흐름에 따라 어떤 종목을 매세, 매수를 하게 될지는 조금 생각을 해봐야 되겠지만, 일단은 음, 아직까지는 어, 비중을 늘리거나 이런 거 절대 금물인 것 같고요. 매수도 상당히 조심하게, 조심스럽게 생각을 해야 된다. 그리고 지금은 그냥 쉬는 게 더 낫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예, 어, 주식 시장, 주식 계좌에, 어, 돈을 그냥 빼도 괜찮을 것 같아요. 아예 좀 어느 정도 안정될 때까지 지켜보자 이런 생각이 좋을 것 같습니다. 지금은 너무 변동성이 크고, 아, 정말 공포 그 심리가 뭐 굉장히 커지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게 아주 시장 흐름이 그냥 명확하게 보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좀 주의하고 완전히, 어, 어떤 그 흐름이 좀 반전되는 것을 완전히 확인하고 전략을 세워도 세우자, 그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